그냥 여유 되시면 다, 다 먹어주세요, 그냥. 심하는. 자, 원거리들은 무빙하면서 달려주시고. 예, 치면서, 치면서. 자, 형들 일 텔 찍으면 바로 이 텔로 올라가 주세요. 예, 지금, 예, 지금 쩌리들 치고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자, 이 혹시 중립형들 들어와 계시나? 자, 이거 혹시라도 일 텔 찍고요. 이 텔은 바로 올라가세요. 바로 올라가가지고 대기하고 있다가 이 텔 활성화 되면은 바로 배려해 주시면 됩니다. 그 활성화되고 오 초 있다가 그때부터 통제 들어갈 거예요. 각성형들이 밀고 들어올 때 중립형들이랑 섞이면은, 예, 교전하는데 약간 문제 생겨가지고 그렇게 한 거라서 일단 배, 최대한 배려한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자, 형들 저희는 일, 이 텔 사이 골목 막는 거예요. 중립들만 올라가게 하고, 중립들만 올라가게 하고 저희는 일, 이 텔 사이 막을 거예요. 네, 계속 죽이고 있어요. 자, 자, 중립형들 후딱후딱 들어가요. 예, B팀, 예, B팀이랑 일 팀이 앞쪽 나오고 이, 삼 팀이 안쪽에 들어가갖고 또래들이랑 그 숨어 들어간 애들 좀 찾아주세요. 혈탈한 애들. 네. 오케이, 오케이. 일, 일 텔 입구 아니면은 아예 처음 입구요? 처음 입구? 오케이, 베르하고 그러면 다리부터 뛸게요. 배. 자, 지금 못 들어오신 분들 일 텔 들어오세요. 못, 못 찍으신 분들 일 텔 들어, 아, 일 텔이 아니라 그 뭐야, 입구 들어오세요, 입구.
내가 이 세상의 모든 마법을 알고 있는 건 비밀이라.
자, 중앙다리로 오세요. 중앙다리, 중앙다리, 중앙다리에서 가자, 형들. 중앙다리로 모이세요. 못 찍으신 분들. 빨리 와야 돼. 저, 내, 제 목소리 들리죠, 형님들? 오케이, 오케이. 자, 못 찍으신 형님들 지금 같이 가야 돼요. 네, 지금 시간 일 분 남았다. 자, 못 찍으신 형님들 지금, 지금 가서 같이 찍어야 돼, 같이. 자, 일곱 시 쪽. 자, 일단 찍, 찍으신 분들, 자, 먼저 들어가서 몸 대주자. 우리, 우리 사람들 찍을 수 있게 메인들 그냥 들어가자. 메인들 들어가죠, 형들. 메인들 들어가죠. 우리 사람들 찍을 수 있게. 다, 다 찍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 우리 다 찍은 것 같아요, 형님들. 일 텔. 일 텔은 다 찍은 것 같아요. 자, 올라갈게요. 예. 십 초 남았다. 형들 빨리 가야 돼.
자, 저 중립들 배려해달라고 전창 좀 해줘. 여유 되시던 분 전창 좀 해줘. 배려해달라고. 오케이. 자, 지금 뒤에서 밀고 들어가고 있어요, 애들. 오케이. 지금 다 밀고 올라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거- 애들 거의 다 못 찍었다. 애들 거의 다 못 찍었어. 중립들이 막고 있어갖고. 좋다. 자, 이제 중립 배려해달라고 말 좀 해주세요. 자, 지금부터 중립 다 죽이시면 됩니다. 통제 시작할게요. 자, 이, 삼 팀 안쪽에 숨어있는 애들 체크 좀 해주고, 그 일곱 시 입구로 오세요. 다 죽이면 돼, 다 죽이면 돼. 아, 튕겼다. 와, 살았다. 보이야, 형 파티 좀 줘. 보이야, 형 파티. 아, 충주야, 형 파티. 자, 안에 정리 끝났으면 일곱 시로 와주세요. 자, 지금 이, 자, 우리 이텔 못 찍은 사람 없죠? 다 찍었죠? 지금부터 이제 못 챙겨줘. 이텔 다 찍었죠? 충주야, 형 파티 줘. 자, 메인 두 파티만 들어가. 메인 두 파티만. 이 팀 메인, 삼 팀 메인만 들어가고 나머지 다 이- 입구로 와, 일곱 시로. 니키.
네. 애들 들어가는 거 막아야 돼, 형들. 몸발이 해야 돼. <clears throat> 자, 이, 삼 텔 사이 막지 말고. 자, 일단 여기 애들 죽인다 생각하자, 형들. 그냥 애들 죽인다 생각하고요. 자, 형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체크할게요. 이, 그래평 마지막으로 체크 한 번 더. 이, 삼 텔을 막, 막고, 골목 막아요, 골목. 자, 오더 진짜 정신 없어요. 한 개도 정신 없다.
자, 형님들, 그 형님 제가, 제가 서브지 잠깐 도와줄게. 자, 형님들 전부 다 이텔 일단 와봐요. 전부 다. 일단 안 오신 분들 일단 나머지 대기하고, 지금 빠져있는 분들 다 이텔 해갖고 이, 삼 텔 사이로 모여봐요. 이, 삼 텔 사이로. 이따 뛸 때 메인들이 맨 후방 잡아주고 약한 분들이 앞에서부터 먼저 뛸 거예요. 이따 뛸 때. 네. 자, 일단은 애들 오는 것부터 계속 죽이고요. 일단은 시간 많이 남았어요. 지금 급하게 안 해도 되니까 천천히 릴렉스하고 갈게요. 자, 지금 텔자리 위주로 떨어진 애들 자- 죽여주시고, 내가 약하다 하면은 바리스로 가세요. 내가 세다 하시는 분들은 이텔에서 애들 죽이는 거 계속 할 거예요. 아직 시간 많아. 오케이. 자, 각혈 메인들 텔자리 위주로 교전해주시고, 나머지 형님들 그 뭐야 이, 삼 텔 사이 골목 막고 계시면 됩니다. 아직 시간 많아요. 아직 삼 분 삼십 초. 시간 많아. 아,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소닉 형님 파티랑 춘봉 형님 파티 두 파티만 일단 삼 텔 찍고 와보세요. 애들 이제 온다. 밀고 올라온다. 아직 대기 대기. 얘는 정리하고 갈게요. 자, 요거 한번 걷어낼게요. 자, 형들 요, 요거 한번 더 하고 이제 이 분, 요거 한번 다 걷어내면 출발할 거예요. 형들 한번 더 밀어내자, 형들.
자, 피댕이. 네, 자, 요거 다 걷어내고, 형들, 쪼, 형들 한 번 더 걷어내야 돼. 다 걷어내야 돼. 마을에 있는 형들도, 그, 우리가 출발하기, 출발한다고 하면은 바로 와야 돼. 자, 이텔 한 번 더 밀게, 이텔. 이텔 다 밀게, 이텔. 자, 마을에 있는 형들 다 와, 이텔. 다 와, 이제 출발할 거야. 이텔 와, 이텔. 자, 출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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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들이 뒤봐주고, 메인들이 뒤봐주고, 출발. 자, 찍으면, 에, 찍으면, 야, 찍으면은 위쪽으로 해갖고 왼쪽이 B팀. 그 다음에 아래 다섯, 다섯 시를 악동. 이렇게 막을게요. 자, 일 분만 막으면 돼요. 일 분만. 요거 막고 바로 사태 가갖고 저희가 먼저 뛰어야 돼요. 자, 요거 찍으면은, 자, 충주 파티랑, 그 다음에 만춘형 파티. 자, 이제 안쪽에, 저, 안쪽에 들어갈 애들 걷어내야 돼. 지금 안 그러면 사텔 찍어. 지금 안에 들어가서 찾아야 돼. 지금 만춘형 파티랑, 그 다음에 그, 마왕 파티 안으로 들어가서 그, 들어간 애들 있나 찾아야 돼, 지금. 사텔 찍는다. 얘네 찾아야 돼. 숨어있는 애들 있나 찾아야 돼. 자, 텔자리 지켜, 텔자리. 자, 십 초 남았어, 형들. 삼 텔 못 찍게 십 초만 막아주고. 지금 안에, 안에는 캐릭 안 보인다. 손풀이 어디 쪽? 손풀이 어디 쪽? 자, 출발, 출발. 자, 사텔 출발. 형들 출발, 사텔 출발. 출발, 출발, 사텔 출발. 빠르게 출발. 자, 손풀이 못 찍게 해야 돼. 손풀이 못 찍게 해야 돼, 형들. 손풀이 못 찍게 해야 돼, 형들. 손풀이. 자, 손풀이 찍어야 돼, 손풀이. 자, 그리고 사텔 찍은 형들 계단으로 바로 막아줘야 돼, 세탈. 좋아, 좋아. 일단 사텔 우리가, 우리 마지막 계단 막아. 일로와. 여기 서있어, 우리.
오케이, 오케이. 자, 자, 형님들, 그냥 뛰세요. 사텔 찍는다 생각하고 뛰세요. 지금 사텔 그, 사텔 바로 밑에 계단 막고 있거든요. 여기서 충분히 막을 수 있으니까 다 뛰셔야 돼, 지금. 지, 자, 지금까지는 적, 적 안 찍었어. 저 어차피 계단에서 못 지나가. 손풀이 봤어, 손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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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풀이. 손풀이 계속. 데스, 데스. 뒤쪽에 데스. 데스, 데스, 계속 데스. 다 심한 먹어야 돼, 형들, 심한. 메인들 앞으로 나오고. 자, 우리 메인 중에서 못 찍은 형들 있어요? 자, 찍어놓고 메인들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 이제 못 찍은 형님들 이제 구조하러 갈 거거든요? 시간 있어, 여유 있어. 자, 형들, 밀착해, 밀착. 형들 계단 밀착해요. 형들 계단 밀착해. 퍼져있는 형님들 계단에 밀착, 밀착해줘, 밀착, 밀착. 자, 사태 못 찍게 해야 돼. 자, 애들 지금 계속 넘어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그, 소닉 형님 파티랑 해킬 형님 파티가 에스코트 해주시고, 그, 만춘 형님 파티가 삼 텔에서 떨어진 애들 잘라주세요. 삼 텔 자리 지켜주세요, 삼 텔.
에? 아, 그런 애들 신경 쓰지 마요. 예. 손풀이만 막으면 돼요. 손풀이만 다 필요 없어요. 손풀이만 막으면 돼. 손풀이만. 나머지는 다 이겨, 형들. 어, 손풀이만 배려시키면 돼. 나머지는 찍어도 상관없어. 손풀이 흠집봉만 막자, 형들. 그거 아마 그걸 거예요, 형님. 그, 다크엘프가, 그, 그거 안 보이게 해갖고 뛴 걸 거예요, 그거는. 오케이. 한 칸 아래 계단 막는다는 거죠. 오케이, 못. 자, 못 찍은 분 있으면 혈청으로 빠르게 말해주세요. 지금 여유 있을 때 구해줘야 돼. 여유 있을 때. 지금 사십 초 남았어요. 자, 됐어, 다이. 자, 끝났다. 아무도 못 찍었다. 왜, 왜, 왜? 아, 나 깜짝 놀랐다, 씨. 손풀이! 손풀이 봤어! 손풀이 봤어! 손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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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베르 했어, 베르. 자, 일선, 그, 메인들로 해갖고 아랫다리 막으니까, 저, 똘빠꾸. 똘빠꾸. 예, 이 차 방어선 절대 그냥 몸 풀지 마요. 저기, 한 명 지나가자. 똘, 똘꾸, 똘꾸. 똘빠꾸. 형들 똘빠꾸. 자, 형님, 이, 형님, 그 위에 계단은 절대 길, 길 열어놓으면 안 돼. 충재야, 너 눈깔 먹고 있어야 된다. 오케이. 자, 도펠 온다, 도펠. 지나간다, 도펠. 잡혔어, 잡혔어. 다이, 좋았어. 자, 출발. 형들 사태를 찍어줘. 형들 사태를 찍어줘. 걸어가지 말고. 왜 뛰어? 사태를 눌러, 사텔. 사텔 누르고 가요, 사텔.
자, 그, 두 번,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성문 막고 계시면 돼요. 성문 막고. 자, 오텔 찍으신 분들 사텔로 지금 넘어와 주세요. 사텔. 사텔 뒤에서 막을 거니까. 앞으로 막아, 오케이. 앞으로 막아주세요. 앞으로. 자, 앞에 막아주시고, 자, 이제 안에 있는 형들 길, 들어가면 되겠다. 이제 찍어주면 되겠어요. 형님, 이것도 앞, 앞이랑 뒤랑 인원 나눠놔야 돼. 혹시 또 스킬 써갖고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 호텔 앞에서도 한, 그 원거리가 좀 방어해줘야 돼요. 자, 형들 퀘스트 할 생각하면 안 돼요. 형들 이거 안전사냥터야, 안전사냥터. 지금 사텔 호텔 안전사냥터 만들어놔야 돼, 형들. 계단 앞에? 자, 쟤네 사텔 못 찍었기 때문에 배를 한번 하면은 쟤네 한도 끝도 없이 뛰어와야 돼. 자, 사텔 밑에 계단 막을게, 오케이. 아, 각성애들 이제 포기하겠다. 깔끔하다, 진짜. 깔끔하다. 깔끔해. 저 다크엘프 아니야? 다크엘프 아니면 찍을 수가 없는데. 다, 다크엘프 아니면 저기 찍을, 찍을 수가 없는데 저 어떻게 찍지? 그죠? 예, 다크엘프니까 가능한 거야. 예, 스킬 써서 들어간 거라서, hiding이라서, 예. 어, 그냥, 아, 냅둬. 뭐 중립인데 뭐. 냅둬, 냅둬. 음, 냅둬, 냅둬. 아홉 시? 삼 텔은 좀 찍었어요. 근데 삼 텔은 어쩔 수 없고요. 삼 텔도 처음에 뛴 사람들만 찍었고, 두 번째는 우리가 위아래를 막아, 막아갖고 많이 못 찍었어요.
네, 뭐. 그러니까 이게 아까 그 걔네가 먼저 찍고 들어와갖고 이텔을 걔네가 오 초에 찍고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아까 내가 마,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체크한다고 한 게 그거였는데 지금 이제 가야 될 시간이라고. 아, 깔끔하네, 깔끔해. 쩔었어. 원래 이렇게 앞에서 막아줘야지. 그냥 뒤만 따라오다가 아무것도 못하죠. 우리 각성형들 고생했어. <laughs> 빛악동 승리. 자, 형들. 형들 졌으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자. <laughs> 형들, 깔끔하게 우리가 이겼잖아. 어? 빛악동 한번 눌러주자. 자, 형들 그 호텔, 호텔 들어가는 길 열어주세요. 지금 두생 들어가고 있거든요. 좀 길 좀 열어주세요. 그 호텔, 호텔 들어가는 그 성문 길 좀 열어주세요. 두수 캐릭 들어가니까 이거 좀 집게 좀 해주세요. 자, 형님들, 각성 형님들, 형네 진 거 인정하지?